제가 무슨 억하심정을 가지고 설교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교 듣는 모든 분들 트위터 나만 끊기 억울합니다. 모두 다 끊으시기를 바랍니다. 아멘? 막 그러고 그렇게 유도하고 싶지 않아요. 끊으면 좋고 안 끊어도 괜찮아요. 또 잘 활용하세요. 그러나 이거 하나만 기억하셔야 돼요. 너무나 하나님께 몰두해야 될 우리의 이 마음이 세상에 너무 많이 분산되어 있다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차단하고 생활은 할 수 있는 대로 단순한 게 좋고, 여러분 전들 과시하고 어디 이름 내고 이 신문에 막 이름 나오고 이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그걸 누가 싫어하겠습니까? 이런 악물고 참는 거예요. 참을 때까지 참는 거예요. 안 나서고 안 나타나고 안 드러나고 묻혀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. 어떨 때는 그게 힘들어요. 그러나 참을 때까지 참아보려는 거예요. 다른 어떤 것보다 분당 우리 교회 담임 목사인 것 말고는 더 기뻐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게 해주세요. 왜 그런 기도할까요? 잘 안 되니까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게 오늘 우리 시대의 모두의 책무라는 것입니다.